에이아이 Tech Lab. 에이아이 테크놀로지는 현재 어디까지 왔으며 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다가올 미래를 위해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까요? 세계를 선도하는 에스케이텔레콤의 에이아이 테크놀로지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이곳에서 여러분은 최신 기술을 체험할 수 있고 코딩, 개발, 에이아이 테크놀로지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크 트렌드와 세미나까지 운영하고 있어 에이아이 테크놀로지를 좀 더 깊게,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보라매 사옥 일 층 에이아이 테크랩에서 현재와 미래를 잇는 에이아이 테크놀로지를 체험해보세요. 에스케이텔레콤 에이아이 TechLab.
싶어요. 이 개발자를 준비하면서 어떤 고민이 있었거나 어떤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는지 한번 궁금하네요.
학교에서 성적이 백엔드보다 에이아이가 훨씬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
아, 백엔드를 좋아했는데 오히려 에이아이 과목이 성적이 더 잘 나온 거예요?
네. 어, 그럼 내가 좋아하는 백엔드를 계속 해야 할까? 아니면 그냥 에이아이로 해야 될까 하다가 약간 좋아하는 것보다 잘할 수 있는 것을 하자.
음.
이래가지고 에이아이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초반에 이런 고민이 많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에 대한 고민인 거죠. 에이아이 챌린저 우리 핵심 개발자 과정 교육을 전부 다 수료를 해주셨어요. 심지어 우리 해커톤 대상, 최우수상, 최우수상 또 수상자에 빛나시는데, 일단은 사실은 이게 들어가는 것 자체가 쉽지는 않다고 들었어요. 경쟁률이 되게 높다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특별히 준비했던 어떤 전략, 어떤 공부를 했던 게 따로 있는지.
저는 이제 따로 준비한 건 없었고 원래 기존에 공부하던 알고리즘 공부를 다시 복습하는 정도로만 준비하고 뭐 간단하게 면접 보러 갔습니다.
아는 거를 잘 대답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새로운 거에 대한 지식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 아는 건 확실하게. 과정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수업이 있어요. 제가 듣기로는 그 인공지능을 강의해 주셨던 강사님 강의가 끝나고 막 다들 막 박수 쳤다고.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잘 채울 수 있어서 정말 인상 깊었던 강의였어요.
아, 그 에이아이 과정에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가르쳐 주시는데 본인의 부족한 점을 좀 채울 수 있었다.
이 에이아이 쪽이 제가 약간 좀 만족했었거든요.
어, 정말 만족했어요?
네, 그래서 그 강사님들 중에서 제가 좀 좋아하던 강사님이 있었는데 아마 누군지 아실 거예요.
네. 성함, 성함 말씀해도 되지 않나요?
문 대표님?
문 대표님.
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저번 달에 팀원들과 같이 부산, 그분이 부산에 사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부산에 그 강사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저번 달에 만나왔습니다.
오. 이야, 아, 야, 이거 진짜 좋다. 이제 에이아이 챌린저 핵심 개발자 과정을 이제 교육을 받으시면서 이제 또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우리 개발자분들은 혼자 공부할 때랑 좀 특별히 다른 점이 있었다면?
가장 큰 차이점이 이제 혼자와 이제 단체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공통 관심사도 있지만 같은 교육과정에서 배워나가면서 궁금한 점 이제 서로 물어보고 같이 부족한 부분 채워나가고 이제 마지막에 프로젝트도 같이 해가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플라이 에이아이 과정이 정말 메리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뭐 취업 연계 지원도 있고 혜택도 있는 걸로 알아요. 에스케이텔레콤 지원할 때. 그리고 무엇보다 이 프로젝트를 티타워 가서 에스케이텔레콤 현직자분들이랑 같이 했다던데 그 과정에서 인상적이었던 게 있었다면?
티타워의 식당?
아, 티타워의 식당. 아, 맞아. 일단 플라이 에이아이 과정 자체가 아침, 점심, 저녁 다 준다면서, 그죠?
네, 이제 뭐 양식, 한식 이렇게 나눠져가지고 메뉴가 엄청 많아요. 한 상을 골라서 먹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나의 꿈의 회사는?
에스케이티
<laughs> 자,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고 이제 심화토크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개발이란?
삶의 원동력이다.
삶의 원동력. 왜요, 왜요, 왜요?
하면서 재미도 느끼고 약간 발전해가는 나를 보면서 뿌듯해하니까 이게 삶의 원동력 아닐까요?
지훈군에게 개발이란?
저에게 개발이란 습관입니다. 항상 이제 하루에 아무리 적게 해도 십 분 그 이상 항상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이것은 제 삶의 일부인 습관이라 생각합니다.
이야. 마지막 청룡군에게 개발이란?
애증의 관계다.
오, 애증의 관계다. 왜요, 왜요, 왜요?
하면, 사실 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가끔 하기 싫을 때도 있지만 다시 찾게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랑하시죠?
그럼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케이텔레콤 이에스지 추진의 김주영 매니저라고 합니다. 현재 K디지털 플랫폼 사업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에서 K디지털 플랫폼 무엇을 제공하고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에스케이텔레콤에서는 이 K디지털 플랫폼 공간을 대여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K디지털 플랫폼 공간 안에 있는 에스케이텔레콤의 기술들을 이용하실 수 있고 강의실과 랩탑 등을 대여하셔서 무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이렇게 지원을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에서인가요?
저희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에스지 경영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아이씨티 기술 그리고 인프라 및 솔루션의 친환경 사회적인 확대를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고용노동부 주관 사업을 저희가 참여함으로써 대중소 상생의 개념으로 공간을 지역 주민이랑 구직자 및 재직자 그리고 훈련센터에서 직접 사용을 하실 수 있게 공유 개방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이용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공간을 이제 무상으로 모두에게 오픈을 하고 있지만 이 사업과 부합하는 경우에만 예약을 받고 있어서 그런 경우에만 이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네네.
아무래도 팀플 같은 거나 스타트업 같은 걸 계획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공간으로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 학교 과제 등을 이용하실 때도 이 공간을 대여하셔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와, 요즘 같은 공간이 좀 부족한 시대에 유용하게 무료로 개방되는 공간이 있다고 하니까 학생들에게는 솔깃한 정보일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어떤 걸 주로 배우고 제공받고 있나요?
데브옵스랑 클라우드 또 그리고 데브옵스라고 <laughs> 개발과 운영을 같이 하는 방법을 조금 배우고 있는데, 저희가 학교에서는 많이 못 배우는 분야기도 한데 그 다행히 그쪽 분야 강사님분들하고 또 좋은 장비들도 제공해 주셔가지고 지금 현재 잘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대부업이요? 아, 그거 뭐예요? 음. 어.
어, 좋네요.
그러면 지금 이제 뭐 수업을 받으시면서 실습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프로젝트나 뭐 만드는 것들이 좀 있나요?
지금까지는 계속 이제 알고리즘을 배우고 좀 간단하게 테스트 해본 거는 뭐 마스크 착용, 미착용 여부를 그 해보기도 하고, 또 다음 주부터는 직접 팀원들과 함께 그 에스케이티에서 연결해 주신 멘토분과 함께 이제 프로젝트를 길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사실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보완해서 실체험도 하고 그러면 학생으로서는 개인적인 발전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특히 또 이 안에 있는 장비들이 또 고가의 장비들이 많잖아요.
네, 많이.
직접 이게 사비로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많이 부담이 되는 장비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거에 인해서 얻는 장점들도 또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저희 사비로 들인 장비를 한다면은 뭐 머신러닝 모델 같은 경우는 학습이 좀 느린데 여기서 고가의 장비를 제공해 줘가지고 더 빨리빨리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더 많은 실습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무료로! 예, 가고 싶은 길이 어떤 쪽이신 거예요?
처음에는 확실히 약간 인공지능 쪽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어요. 근데 뭔가 하다 보면서 아, 인공지능이 근데 이만큼 발전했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어떤 산업이 또 발전할까를 생각하면서 로봇 쪽도 좀 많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네. 오, 좋습니다. 수업 다 들으시고 뭐 주변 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좀 해주실 것 같아요? 근데 아까 <laughs> 친구한테도 얘기를 안 하는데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어요?
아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만 알고 싶어 하시는 것
얘기하실 거예요?
아니, 저는 이제 끝났기 때문에 그냥 좋은 기회는 모두가 가져야죠.
같아서. 아.
비전공자라서 뭔가 이쪽에 인공지능이나 컴퓨터 관련해서 뭔가 하고 싶은데 약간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이 과정을 저는 특별히 추천합니다.